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 그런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말씀에 은혜 받으세요. 우린 지난 시간에 로마서 일 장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았는데요. 바울이 왜 그렇게 로마에 가고자 하는지, 어떤 심정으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또 어, 무엇을 감사하는지, 로마 성도들, 그 핍박 아래 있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로마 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 때문에 감사한다. 믿음이 잘 자라고 있고 신앙으로 잘 견디고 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감사한다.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 바울이 사실은 여러 번 어, 기도하면서 로마에 가기를, 어, 그 당시 어, 세계 모든 길은 로마로, 또 로마가 세계를 지배하기 때문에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가 있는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바울에게 있는 거죠. 물론 가기를 희망했지만 뭐 희망한 대로 되는 건 아니었고, 오히려 죄수의 신분으로 이제 로마로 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어, 여러 번 그렇게 로마로 가고자 하는 어, 근본 의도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로마에 가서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 때문에 그렇게 여러 번 가기를 원했던 거죠. 어, 왜냐하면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로마 교회 성도들이 복음의 진리 위에 바로 서지 않으면 넘어진다는 것을 바울이 알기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하려고 그렇게 가고자 했던 거고, 그렇게 가고자 했던 마음의 바탕에는 소위 그 빚진 자 의식, 나는 하나님의 은혜에 빚을 졌고 내가 복음의 빚진 자다라고 하는 그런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가기를 열망했던 거죠. 어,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런 바울처럼 빚진 자 의식이 있어야 되겠고, 또 어, 거기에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믿음의 자세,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복음이 뭐냐 그럴 때 복음은 구원의 복음인 것이고, 또 예수님이 바로 복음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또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그분, 그분이 바로 복음인 것이죠.
그래서 그 구원을 믿는 자, 복음을 믿는 자들은 구원함을 입는다. 죄로부터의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이고, 어, 사실은 죄를 모르면 복음이 필요 없는 거죠. 음, 어, 그래서 바울은 이 복음을 말하기 전에 먼저 죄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일 장 십팔 절, 오늘 읽은 십팔 절부터 저 뒤에 삼 장 이십 절까지 계속해서 어, 거기에 대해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모두가 다 죄인이다. 아, 그런데 오늘 본문은 어, 이방인들이 죄인이다 라고 하는 것을 먼저 어, 이야기하는데요. 음, 아까 읽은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만물 가운데 자기 자신을 드러내셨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자, 십팔 절, 우리 한번 십팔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네, 이 문장이 깁니다만은 줄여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났다라고 하는 게 이 십팔 절 말씀의 핵심인 거죠. 파스칼이라는 철학자 그런 이야기에서 만약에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내기를 한다면 계시다는 쪽에 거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에 걸 경우, 내기에 걸 경우에는 설령 내기에 져도 남는 것은 경건한 생활이 남는다. 근데 하나님이 안 계시다라고 하는 쪽에 걸면 방탕한 생활만 남을 뿐이고 더군다나 결과가 매우 치명적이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바울이 지금 그 이방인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에 먼저 거기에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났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십팔 절에. 그런데 바로 앞에 십칠 절에서는 뭐가 나타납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났다라고 하는 이 두 구절이 대구를 이루고 있죠. 어, 여기 나타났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어, 사실은 계시라고 하는 헬라어의 같은 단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두려워해야 할 대상을 두려워하는 것을 우리가 경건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움의 대상, 경외의 대상으로 아는 사람이 성도죠. 그러니까 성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반대로 불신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십팔 절, 아까 읽은 십팔 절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 이런 표현이 나오죠. 예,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에 대하여 진노를 쏟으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뭐 불신자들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혹은 계신지 모르는 것 때문에 하나님 없는 삶을 사는 경우죠. 그게 불신자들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면 이게 진짜 문제인 거예요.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의 약점이 바로 거기에 있죠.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만 실제 삶으로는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사는 소위 그 실천적 무신론자들이 많다는 거죠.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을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우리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정작 그 하나님이 내게 뭘 원하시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거죠. 다만 관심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께 뭘 해달라고, 필요하다고, 도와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만 있을 뿐이라는, 이게 성도들의, 오늘날 성도들의 얕은 신앙의 모습이라. 베드로가 십자가에 예수님 달리시기 전에 잡히시던 그 밤에 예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세 번씩이나 부인했습니다. 어, 베드로 그러면 그는 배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또 생업의 도구가 되는 그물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죠. 또 부모님도 뒤로 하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주로 시인해야 할 그 자리에서 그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기 부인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배, 그물, 심지어 부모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지만 자기를 부인하는 소위 그 self deny에서 그가 실패했기 때문에 결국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런 베드로가 되고 말았죠. 물론 나중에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베드로는 놀랍게 변화됩니다. 자, 십구 절로 내려가서 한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나타난다 라고 하면서 십구 절에 왜 그러느냐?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과 어, 동물의 차이, 그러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우선 어, 인간은 언어를 사용한다. 이렇게 언어를 나라마다 뭐 물론 다르긴 하지만 언어를 사용할 줄 안다. 또 우리 인간은 불을 다룰 줄 아는 존재. 짐승은 불을 무서워해서 도망가고 하는데 우리는 불을 다룰 줄 알죠. 또 인간들은 어, 뭐 직립보행을 한다. 직립보행을 하면서 사고를 하게 되고 또 손이 자유로우니까 도구를 쓸 줄 알게 되고, 그래서 호모 하빌리스, 도구를 사용해서 문화를 만드는 그런 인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뭐 그 맞는 말이지요. 하지만 세상에서는 말하지 않는 근본적인 본질적인 차이가 있다면 인간과 짐승의 차이는 영성에 있다. 우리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초월자에 대한 혹은 초월에 대한 감각이 있느냐 없느냐. 우리 인간에게만 절대자에 대한 인식이 있는 거지요. 어, 어느 책에서 본 재밌는 일화가 있는데, 음, 어떤 사람이 그 고사상의 돼지머리, 보통 돼지머리 그 주둥이에 돈을 이렇게 꼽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 돈을 말아가지고 돼지 콧구멍에다가 이렇게 돈을 집어넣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돼지 입에다가 돈 봉투를 물리고 나서 돌아서서 그런 이야기했습니다. 저 돼지 내가 잡았어. 사실은 돼지 머리에 돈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거기다 뭐 합니까? 절하거든요. 절하고 나서 돌아서서 야, 저 돼지 내가 잡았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게 인간이다, 그런 말이죠. 자기가 잡은 돼지에 절할 수밖에 없는 우매함.
왜냐하면 인간이 욕심에 미혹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이미 그들에게 보여졌다. 아, 그 십구 절 마지막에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에는 아주 재미있게 <clears throat> 이 단어를 플레인이라는 단어로 써요. 그 말은 자명하다, 아주 분명하게 드러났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우리 인간들에게 분명하게 드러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자, 이십 절, 이십 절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죠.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의 일반 은총으로 자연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솜씨라고 하는, 혹은 아, 이 우주 만물을 보니까 하나님이 존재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나는 몰랐어요 라고 하는 것을 핑계할 수 없도록, 예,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핑계할 수 없도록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지금 대사도요 당대 최고의 석학이었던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인간들 속에 이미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조하신 그분, 그 창조하신 그것을 지금까지 유지 보존하시는 그분의 능력, 또한 마지막에 심판주로 오실 그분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기꺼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신 하나님, 심지어 하나님을 거부하는 그런 인간들에게도 자연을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 주시는 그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을 열어 보이, 펼쳐 보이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칼빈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연계가 하나님을 보는 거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는 이 순간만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고, 여러분이 세상에 나아가서 사는 삶도 함께 받으시는 그런 분이라는 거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교회에서는, 교회 나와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은데 세상에 나아가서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분들이 있다. 그런 분들은 결국 우상을 섬기는 것과 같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연결되었다면 예배드리는 이 순간뿐만 아니라 세상에 나아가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고 교회에서는 예수 믿는 사람 같은데 세상에 나아가서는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사는, 그것은 결국 우상을 섬기는 것과 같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일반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에서 그 하나님을 변형시키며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십일 절 우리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 어, 만물 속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 보이셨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은 그에 합당한 반응을 보여야 되는데, 죄악에 빠진 인간들은 하나님을 알지만 그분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않는다. 오히려 생각이 허망하여져서 미련함으로 어두워졌다라고 말합니다. 그 어두워진 어두움의 결과가 어리석음이고 그 결과로 우상을 섬기게 되었다. 네. 자, 이십이 절에 그런 이야기죠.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떻게 됐어요? 어리석게 되어. 그 다음에 이십삼 절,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어 버렸다. 이게 어리석은 인간들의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 이런 우상 숭배로 인해서 생각이 허망해지고 또 어두워졌다라고 말해요. 어, 우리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예를 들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시골에 가면 요즘에 어, 사람이 살지 않는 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폐가라고 그러죠. 사람이 살지 않으면 집이 어떻게 되던가요? 금방 에, 쇠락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주인으로 와 계시지 않으면 우리 마음도 그와 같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으로 와 계시면 일단 내 삶이 질서가 잡히죠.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서 질서 있는 그런 삶을 삽니다. 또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능, 그 본능을 잘 제어하게 되죠.
또는 어떤 시대의 흐름이나 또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뭐, 어, 죄악성, 소위 그 경향성 이런 거에 기울지 않고 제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는 인생들, 절제와 통제가 되지 않고 썩어질 그런 인생들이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진노하신다라고 말합니다. 그 결과를 성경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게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이죠. 제가 이십사 절, 여러분 이십오 절을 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아멘. 자, 하나님은 영원히 찬송 받으실 분인데 그 앞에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 보면 결국 하나님을 떠난 그 인생들이 어, 우상을 섬기게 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되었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라는, 우리가 가정에서 자녀를 키울 때 아이들이 잘못되면 부모는 자녀를 징책하죠. 징계하기도 하고 책벌도 하고. 이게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만약에 그 사랑을 거두어들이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네 마음대로 해, 더 이상 간섭하지 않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 그러나 우리가 상대적으로 죄를 범할 때 하나님의 징계가 있고 간섭하심이 있고 깨달음을 주고 그렇게 하는 것은 사실은 은혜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그렇게 하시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면 그냥 내버려 두는 거, 이거는 우리가 신학적으로 유기라고 표현하죠. 그냥 내버려 둔다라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모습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 그 자체가 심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을 주시고 또 내 마음에 찔림이 있기도 하고 또 죄에 대해서 정말 회개하게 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간섭하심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간섭을 귀찮아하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성령님 내 안에 계시면서 죄가 생각나게도 하고 깨닫게 하시기도 하시고, 또 말씀이 생각나서 내가 아이고 이러면 안 되지, 이거 죄인데, 이런 어, 깨달음이 있기도 하고 한다는 것이에요. 어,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잘 아는 말씀입니다. 죄의 삯은 뭡니까? 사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 없는 인생들, 죽음의 그림자에 이렇게 아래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명확하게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엔 뭐가 있습니까? 심판이 있다. 자, 여기 두 가지 진리를 이야기하죠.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라고 하는 거죠. 네, 제가 백 퍼센트 예언할 수 있는 건 그겁니다. 여러분은 다 죽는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는 뭡니까? 살아온 대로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맛있게 먹고 그냥 나오면 그 죄죠. 무전취식 죄가 됩니다. 그러나 식사 대가를 지불하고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인생들이 지은 죄를 어, 가능하면 잊어버리려고 무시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 기억을 하시는 분이 기록해 놓으시는 그런 거죠. 예, 왜 이십사 절, 아까 읽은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라는 말이 있어요. 이 이십사 절의 말을 한마디로 간단하게 이야기, 요약하면 본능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셨다, 그런 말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는 거, 이 시대가 뭐 여러 가지 타락상, 동성애라든지 이건 뭐 로마 시대도 있었던 그런 일들입니다. 그런 문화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그런 걸 그냥 내버려 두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심판이다. 폼페이가 어떻게 멸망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인간들이 하나님보다 돈을 더 섬기고 또 자기 몸을 더 그렇게 가꾸고 하는 이 시대의 우상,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우상이라고 할 때에 그런 우상으로 인해서 영적인 어두움 가운데 살아가도록 내버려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결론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만물 가운데 자신을 계시하신 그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변형시켜서 자기가 좋은 대로 우상을 섬기고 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 그리고 그들은 몸을 욕되게 하고 진리를 거짓되게 만들고 하나님보다 피조물을 더 경배하고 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었다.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면 이런 일들이 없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삶이 반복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늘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가정에, 삶의 중심에 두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